포장 용지로만 사용하는 플라스틱이 전체 플라스틱의 36%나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코로나 사태로 일시적으로 주춤하지만 일회용품 줄이기 운동은 진행형입니다. 제로 웨이스트 숍, 즉 포장재 없는 가게가 울산에서 처음 개장했습니다. 이영남 기자입니다.
고객들이 챙겨온 용기에 과일과 견과류 등을 담습니다. 구입할 때는 용기의 무게를 뺀 알맹이 무게만 계산합니다. 포장재 없는 가게를 뜻하는 제로 웨이스트 숍 울산 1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.
지금 뭐 플라스틱을 없애자라는 어떤 그런 캠페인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 부분을 그래도 울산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시작한다는 데서 더 많이 뿌듯하고요. 울산 시민으로서.
2014년 독일에서 도입된 제로 웨이스트 숍은 4년 전 서울에서 처음 문을 열었지만 영남권에서는 처음입니다. UBC가 기획한 지구를 살리는 작은 습관 프로젝트의 하나로 문을 연 가게는 공감하는 운영진 10여 명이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.
가방이라던가 아니면 유리병 같은 것을 갖고 오시면 알맹이만 사가실 수 있는 가게로서 오셔가지고 견과류라던가 아니면 세제라던가 고체 세제라던가 이런 것들을 담아가실 수 있는.
제로 웨이스트 숍에선 일회용품 없는 소비 체험과 함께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물품들도 선보이고 있습니다. 남구 일자리 종합센터 안에 문을 연 울산 1호점은 올해 11월까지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후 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개장 첫날엔 친환경적인 소비 운동을 알리기 위해 고객들에게 커피 찌꺼기로 만든 화분과 알로에 모종을 나누어줬습니다. UBC는 플라스틱 없는 소비를 공유하기 위해 제로 웨이스트 숍 운영 과정을 담은 프로그램을 매주 토요일 오전 9시 25분부터 방송합니다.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.